안녕하세요. 안산의 신령님을 모시고 있는 태청궁입니다. 이천이십 년 신년 운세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쥐띠 운세를, 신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십, 삼십 대 나이를 가지고 있는 젊은 층의 운기는 직장에서 이동수가 있고 연인과 헤어지는 수가 있습니다. 다는 아니지만 안 좋다고 해서 극단의 마음을 갖지 마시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계단을 하나하나 올라가는 그런 해운년이 되겠고요. 사십, 오십 대 분들은 건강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런다면 운기가 지금 자기가 아무리 나이가 이제 중반이지만은 쥐띠의 운기로 봐서는 해운년에 약간 사고수와 건강에 무리의 신호가 오기 시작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편찮으실 일이 있으면 병원을 먼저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십 대 어르신들은 지금 사업을 하시는 분이나 건강이 안 좋으신 분은, 건강이 안 좋으신 분께서는 약간 쾌차의 운기가 있고, 사업을 하시는 분은 조금 사업을 중단을, 확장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후반에 가서는 약간 내리막 길을 타고 간다고 하고, 또 칠십, 팔십 대 어르신들께서는 마음의 근심, 마음의 근심이 가득하다고 하는데, 본인도 본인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고 타인으로 인해서, 인의 관계로 인해서 마음의 근심거리가 생긴다고 하네요. 내년 쥐띠 중에 조심할, 더욱더 해운년에 조심할 운기인 분은 오십 대 운기가 차고 올라가지만은 약간 돌다리도 두드려가라는 형국이고요. 그리고 한 칠십 대 어르신들은 약간 인의 환란이 있다고 하지만은 몸수를 조금 많이 조심하시면 경자년에서는 좀 크게는 해는 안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경자년 소띠를 말씀드릴게요. 첨전의 운이 있는 이천이십 년 소띠는 이십, 삼십 대 운기는 사고수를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인의 관계에서부터 인간으로 환란이 오면서 주위에서 입설 구설이 좀 많이 따르는 해운년이고, 사람으로 인해서 사고수나 인간 관재구설을 많이 조심하는 해운년입니다. 삼십 대, 사십 대는 중삼재라고 하지만은 사업운이나 건강운에 대해서 해운년이 잠깐 많이 주춤해오는 해운년입니다. 그냥 지금 하고 있는 일을 꾸준히만 열심히 하시면 되시는 해운년입니다. 육십 대, 칠십 대 경자년 해운년은 집안 단도리를 잘하라. 내 손에 가지고 있던 모든 재물이나 건강이나 형제 일손 그런 거를 한 번 봤던 거를 두세 번, 네 번, 다섯 번을 다시 되돌아보는 해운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손에 가지고 있던 모든 거를 내 자신이 지켜야 될 해운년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해운년에서는 삼십 대 해운년이 제일 번창하는 해운년이고요. 그리고 육십 대, 육십 대 같은 경우에서는 단, 집안 단속, 자기의 손에 있던 모든 것이 하나하나씩 풀려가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소띠 해운년은 그분들은 대박이 나실 것 같습니다. 아, 이천이십 년 경자년 소띠 해운년에 조심하실 운기 중에서는 사십 대 운기가 제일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경술생은 돌다리도 두드려가려는 형국이고 또 있는 것도 모든 것이 약간 예를 들면 사랑하는 사람도 열렬히 사랑하다가 말 한마디의 실수로 공든탑이 무너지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소띠 해운년에서는 사십 대가 제일 주의를 많이 하셔야 될 해운년입니다.
그러면 선생님 보시기에 어, 경자년의 소띠는 전체적으로 운기가 좀 어떤가요?
중간 삼재라고 하지만은 그렇게 운기가 사십 대 빼고, 빼놓고서는 그렇게 흐트러지는 운기는 아니에요. 제일 조심해야 될 부분이 사십 대 때 운기분들이 조심조심 살펴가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그분들 사십 대만 좀 많이 조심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 경자년 이십, 삼십 대 범띠는 운기는 하늘로 이렇게 용이 올라가는 해운, 해운기입니다. 직장을 들어간다든지 취업을 준비한다든지 공부를 한다든지 약간 직장으로 비교, 비교를 하면 승진할 운기, 그런 운기를 가지고 있는 이십, 삼십 대 운기를 보이, 보이고 사십, 오십 대 운기 같은 경우에서는 성주운이 들어왔다고 하지만 경자년 초반에는 운기가 상승을 하지만은 후반기에서는 약간 주춤하는 운기가 되는, 되고 건강상의 이상도 있고 관재 구설이 좀 많이 따르는 해운년입니다. 문서를 잡을 운기도 있지만은 그 문서를 잡으려면 초반에 잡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습니다. 육십 대, 칠십 대는 건강상의 신호가 오기 때문에 건강을 주의하고 사업에는 무리가 없이 사업이 번창하는 해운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서는 사십 대, 사십 대는 문서를 잡으려면 해운년을 빠르, 빠른 시일 내에 상, 하반기에 잡는 것보다는 상반기에 잡는 게 훨씬 나은 편이고, 칠십 대는 몸수만 조심하시면 경자년에서는 모든 게 만사형통하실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에는 경자년 범띠는 일반 다른 해운년보다는 훨씬 좋은 해운년.
이천이십 년 경자년 토끼띠를 말씀해 드릴게요. 이십, 삼십 대 운기는 시작은 원대하나 끝은 약간 흐지부지하는 거. 머리는 있는데 꼬리가 없는 형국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시작은 원대하지만은 뒷힘이 부족하는 해운년이니까 처음 가졌던 그 마음을 끝까지 가시, 가져가는 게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서는 이십, 삼십 대는 처음과 끝이 똑같았으면, 처음 마-, 가졌던 마음이 똑같았으면 하는 해운년이고, 시작을 할 때 그 첫 힘이 뻥 날리듯이 끝까지 갔으면 하는 해운년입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사십, 오십 대는 돌다리도 두드려가는 형국, 무슨 일을 하-, 시작하면 백전백패 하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시작했던 일들은 그냥 꾸준히만 경자년에서는 아침, 점심, 저녁을 꾸준히 지금 했던 습을 그대로 가져가시는 게 백전백패가 되지 않은 해운년이 되는 형국이고, 육십, 칠십 대 해운년은 닫혔던 문전이 열리기 시작하는 해운년입니다. 오곡이 이기면서 고개를 숙듯이 육십, 칠십 대 해운년은 닫혔던 문전이 열리기 시작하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무슨 일을 시작하시면 이천이십 년 경자년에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 년 경자년 토끼띠 같은 경우, 토끼띠는 이십 대, 삼십 대, 육십 대, 칠십 대는 그나마 운기는 왕성하게 번지는 운기고, 사십 대, 오십 대는 약간 주춤하는 운기이기 때문에 무슨 일을 시작하시려면 사십, 오십 대 분들은 약간 경자년에서는 그대로 지금 하시는 일 그대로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 귀 똑바로 들어! 어?
너 지금부터 내라.
근데 내 눈 줄 아니?
That girl, la la la. That girl, la la la. That girl, la la la. There she goes, there she goes. That girl, la la la. That girl, la la la. That girl, la la la. There she goes, there she goes.